그룹 뉴진스, 누진즈가 11일 긴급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현재 힘든 상태임을 전했습니다. 해당 유튜브 방송은 현재 소속사인 어도어도 모르게 킨 방송이었습니다. 방송을 키자 혜인은 민희진 전 대표가 해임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함께 일하시던 다른 스태프분들이 부당한 압박 속에서 마음고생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이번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지금까지 있었던 하이브와의 갈등을 털어놓았습니다. 혜인은 방송에서 저희는 하이브가 더 이상 방해하지 않기를 바란다. 민희진 대표님을 다시 복귀시키고 저희가 익숙한 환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혜인은 민 전 대표의 부재가 팀에 미치는 영향을 언급하며 뉴진스가 본래의 어도어 시스템에서 일하고 싶다는 바람을 내비쳤습니다. 다니엘도 이에 동의하며 대표님이 너무 불쌍하다. 하이브가 비인간적인 회사로 보인다며 하이브의 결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제 갓 20대인 뉴진스 멤버들은 저희가 이런 회사를 보고 무엇을 배우겠냐라고 성토했습니다. 뉴진스는 팀의 방향성과 미래에 대한 우려를 공개적으로 표출하며 이들이 원하는 것은 민희진 전 대표와 함께 일했던 이전의 체제로 돌아가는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뉴진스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가장 강조된 부분은 민희진 전 대표에 대한 멤버들의 깊은 신뢰였습니다. 민지는 방송에서 뉴진스로 데뷔하기 전부터 민희진 대표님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고 그 과정에서 대표님에 대한 신뢰가 깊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민지는 민 전 대표와의 소통이 자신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강조하며 민 전 대표가 팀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설명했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민 전 대표와의 유대감이 팀의 성공에 큰 역할을 했다고 언급하며 그와 함께 일하는 것이 팀의 안정성과 창의성에 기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진스는 이번 유튜브 라이브에서 하이브와 있었던 갈등에 대해 보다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뉴진스 유튜브 라이브에서 민지는 하이브의 새로운 경영진은 프로듀싱과 경영을 분리한다고 했지만 저희는 그 방식이 우리 팀에 맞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민지는 뉴진스가 기존의 방식대로 일할 때 가장 좋은 결과를 냈다고 강조하며 민희진 전 대표가 더 이상 팀의 전반적인 컨펌을 할 수 없게 된 상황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다니엘은 새로운 하이브 경영진은 우리 의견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다며 경영진 미팅에서 전달한 팀의 요구가 제대로 수용되지 않았음을 언급했습니다. 뉴진스가 이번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직접적인 목소리를 낸 것은 팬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멤버들은 민희진 전 대표와의 관계에 대한 입장을 밝혔을 뿐만 아니라 하이브에 대한 요구사항도 명확히 전달했습니다. 25일까지는 민 전 대표를 복귀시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멤버들은 하이브에서 당한 일들에 대해 설명하며 이중 지금은 공개할 수 없는 증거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멤버 혜리는 그 사람들이 속한 가치를 수용하거나 동조하거나 따르지 않을 것이라며 부당함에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혜인 또한 2집 데뷔를 앞두고 대표님 배임 기사를 터뜨릴 수 있는가, 이것이 멤버들을 위한 것인가라며 반문했습니다. 멤버들은 익숙한 스태프들이 점점 하나둘씩 우리 곁을 떠날까 무섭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진스는 민희진 전 대표와의 작업 방식이 팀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하며 하이브가 이를 무시한 채 새로운 경영체제를 강요할 경우 팀의 성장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뉴진스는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팀의 미래와 방향성을 위해 목소리를 낸 것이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입장을 분명히 전달했습니다. 팬들과 소통하며 팀의 입장을 확고히 밝힌 뉴진스가 향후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그리고 하이브는 뉴진스에 대한 요청을 받아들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편 뉴진스 어도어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라이브 영상은 방송이 끝난 후 바로 삭제됐습니다.